탄소중립포인트 녹색생활실천 커피 전문점 이용 방법을 알아볼까요? 텀블러 및 다회용컵 이용 방법은 커피 전문점을 이용 시 개인 소유의 텀블러 및 다회용컵을 이용하시면 됩니다. 폴바셋 이용 시 탄소중립포인트 적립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스토어 앱에서 폴바셋 앱을 다운로드받아 실행합니다. 회원가입을 위해 이름, 생년월일, 전화번호 인증을 진행합니다. 폴바셋 회원가입 또는 메일 to 회원가입을 선택합니다. 앱 이용 약관을 확인한 뒤 동의를 진행합니다. 로그인 정보를 입력해주면 회원가입이 완료됩니다. 폴바셋 앱 로그인 후 크라운 오더 또는 퀵 오더를 선택합니다. 크라운 오더에서 주문할 매장을 선택합니다. 크라운 오더에서 주문할 음료를 선택합니다. 메뉴 상세 옵션에서 개인컵 이용을 선택합니다. 결제가 완료되면 개인컵을 매장 픽업대에 가져다 주면 됩니다. 포스에서 개인컵 주문 시에도 탄소중립 포인트가 적립 가능하며 전자영수증을 발급할 경우에만 실적이 인정됩니다. 더벤티 이용 시 탄소중립 포인트 적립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스토어에서 더벤티 앱을 다운로드받아 실행합니다. 로그인 페이지에서 회원가입을 눌러 실행합니다. 앱 이용 약관에 동의한 뒤 휴대폰 인증을 진행합니다. 로그인 버튼을 눌러 가입된 정보로 로그인을 진행합니다. 픽업 주문 페이지를 실행합니다. 음료를 수령할 매장을 선택합니다. 원하는 음료를 선택합니다. 주문 상세 페이지에서 개인컵 이용을 선택합니다. 주문 정보를 확인하고 결제를 진행합니다. 결제가 완료되면 개인컵을 매장 픽업대에 가져다 주면 됩니다. 포스 또는 키오스크에서 개인컵 주문 시에는 탄소중립 포인트 적립이 불가합니다. 메가커피 이용 시 탄소중립 포인트 적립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메가커피 앱을 다운로드받아 실행합니다. 로그인 페이지에서 회원가입을 진행합니다. 개인정보 이용 약관을 확인하고 동의합니다.
휴대폰 번호 인증 후 회원가입을 누르면 자동으로 로그인됩니다. 메인 페이지 하단에 메가오더를 실행합니다. 메가오더에서 주문할 매장을 선택합니다. 메가오더에서 주문할 음료를 선택합니다. 음료 선택 후 개인 텀블러 사용을 선택합니다. 주문할 음료의 결제 방법을 선택합니다. 주문 정보를 확인하고 결제를 진행합니다. 결제가 완료되면 스탬프가 적립됩니다. 신규로 적립된 스탬프는 앱 홈화면 상단 알림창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포스 또는 키오스크에서 개인컵 주문 시에는 탄소중립포인트 적립이 불가합니다. 스타벅스 이용 시 탄소중립포인트 적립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스토어에서 스타벅스 앱을 다운로드받아 실행합니다. 메인 페이지에서 회원가입을 눌러 실행합니다. 본인 확인을 위한 인증 절차를 진행합니다. 가입할 아이디와 비밀번호, 이메일, 계정 닉네임을 단계에 맞춰 입력합니다. 회원가입이 완료되면 자동으로 로그인됩니다. 하단 오더 탭에서 사이렌 오더 주문을 진행합니다. 하단에서 음료를 주문할 매장을 선택합니다. 주문할 음료를 선택합니다. 음료 상세 페이지에서 개인컵 이용을 선택합니다. 결제를 진행하고 개인컵을 매장 픽업대에 가져다 주면 됩니다. 개인컵이 전달되지 않거나 전달된 개인컵이 주문한 음료를 담기 어려울 경우 주문이 거절될 수 있습니다. 비회원 사이렌 오더, 네이버, 스고우, 외부 서비스, 딜리버스, 매장 포스 주문건 등은 탄소중립 포인트가 적립되지 않습니다. 자세한 사항은 스타벅스 앱 공지사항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